매출 내역 상세 확인이 가능한 매출관리 매출현황 메뉴입니다. 이 메뉴는 매출일 기준으로 ERPIA에 등록된 주문을 조회하여 주문에 대한 원가, 이익액, 입금 정보 확인하는 메뉴입니다. 조회하는 방법은 매출일, 매출 구분 등 조회 조건을 설정한 뒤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조회 조건에 해당되는 매출 리스트가 조회됩니다. 조회한 항목을 클릭하면 하단에 해당 주문에 대한 상세 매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매출 전표의 총 매출액, 공급가, 원가 등의 금액 부분과 VAT, 정산 처리 확정 여부, 은행 입금 정보, 계산서 및 현금 영수증 처리 여부 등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으며, 이익액은 공급가 기준의 경우 공급가에서 원가를 뺀 금액이며 판매가 기준인 경우 매출액에서 원가를 뺀 금액을 이익액으로 보여줍니다. 하단 내역은 상단에서 클릭한 전표의 상품별 금액 상세가 노출됩니다. 상단의 엑셀 출력 버튼을 클릭하고 저장하면